이정민 아나운서가 17년 만에 KBS를 떠난다고 밝혔다. 1980년생인 이정민 아나운서는 43세다. 지난 2005년부터 KBS에서 근무했다. VJ 특공대, 가족오락관, 스펀지, 생생정보통, 위기탈출 넘버원, 아침마당, KBS 뉴스광장 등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했다. 이정민은 2일 인스타그램에 5월이 시작된 지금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는 기분이다. 인생의 변곡점에서라며 앞으로는 KBS 아나운서 이정민이 아닌 새로운 모습으로 인생 2막을 걸어가려 한다고 적었다. 또 사실 미래 두려움도 있지만 20대의 나와 지금의 내가 다른 것은 이제 내 곁에 사랑하는 남편과 아이들이 늘 함께한다는 것이라며 기적과 같이 찾아와준 아이를 품에 안으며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다고 설명했다. 이정민 아나운서는 2012년 3세 연상 이비인후과 의사와 결혼해 이듬해 딸을, 지난해 아들을 얻었다. 이어 부족한 것 많은 내가 그동안 KBS에서 훌륭한 선후배들과 함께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을 하며 내 이름 앞에 KBS 아나운서라는 말을 붙여 인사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큰 행운이자 축복이었다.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며 내 인생 가장 치열하고 열심히 살았던 KBS 아나운서로의 시간이 결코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살겠다. 많이 응원해달라고.